아, 나 어떡하지? 공포 게임 때보다 더 심장이 뛰네. 아, 씨발. 야, 버축대 때보다 더 떨려. 버축대 때는 치마살 친구들이 열두 명이나 있었기 때문에 전혀 그게 안 됐는데 지금은 다 각개전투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준내 준내 무섭고 준내 떨리고 술이라도 마실걸. 옆에 술 있는데 한 모금만 할까? <laughs> 자, 시참 시작하겠습니다. 저 아무튼 아무튼 씨발 모르겠어요. 아, 씨발. 화이팅! 견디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고세구입니다.
와, 철구님! 어, 미안.
어디 갔어?
철구님!
저 여기 있어요.
아!
이따 봐.
네! 어, 아, 씨발, 어디 갔지? 아무도 안 내미네, 이때 그러면. 아, 안녕히 계세요! 어, 야, 조졌다. 야, 어떡하지? 어, 야, 어떡해. 잠시만. 얘들아, 이거 씨발 버티컬 때가 생각난다. 버티컬 때 이러다가 죽었거든? 이러다가 갑자기 그냥 죽었어. 씨발! 해봐요. 아, 진짜, 진짜 지랄. 아, 씨발. 연니야. 아, 나 진짜 이러다 노잼사. 아, 나 너무 마음이 힘들어. 아, 씨발. 장갑차 부르자고? 어? 이거 부르고 우리 여기 들어가 있자. <laughs> 들어가서 지켜봐. 어딨어? 쇼발! 나 무서운 사람이야. 나 무서운 사람이야. 헉! 내려온다. 차 어딨어? 저기 있네. 위에 있네. 오케이! 간다. 다 죽인다. 타. 오케이. 다 뒤졌어. 다 뒤졌어! 쇼발! 다 뒤졌다! 빡빡! 어, 뭐야. 이거 빡빡이 없는데? 씨발? 그럼 내가 하지. 빡빡! 빡빡! 빵! <laughs> 야, 이거 빵빵이 없네. 장갑차가. 빵빵! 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신가요? 지나갑니다! 아, 씨발! 근데 운전을 못하잖아. 아니, 사람들 어딨어, 다들. 계신가요? 아니, 이거 사람들이 칠십오 명 생존이네. 이게 일반이랑 전혀 달라. 다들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무서워가지고 다들 살아남으려고 하고 있네. 저기네. 세 번째 방에 있잖아, 여기. 아, 어, 뭐야. 왜 나 네 발밖에 없어. 얘들아, 나 파밍이 왜 이래? 아니. <laughs> 저분들 잡을까? 어디서 이렇게 쏘는겨?
어?
총알 안 먹었어요. 총알 안 먹었어요. 총만 먹고 총알을 안 먹었어요.
아! 총알이 또 없어! 씨발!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 나 진짜 왜 맨날 총알을 아껴야 되냐고! 보급 먹자. 보급을 먹으러 다니는 거 어때? 왜냐면 난, 난 장갑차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누구세요? 쉬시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도 대답을 해주지 않는데? 다들 <laughs> 오픈 마이크 맞죠? 오, 가자. 고라니. 고, 고라니. 고라니! 아! <laughs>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우후! 우후!
아!
체르미님! 체르미님 팬이에요! 슈퍼소녀단! 우후! 오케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서프냐고? 어, 무슨 소리야. 아, 일 킬 했다! 연리 일 킬 했다! <laughs> 연료 아끼라고? 어, 야, 기름 어떡하냐?
뭐야, 이 사람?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반갑습니다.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연리라고 해요. 누구세요?
반갑습니다. 대월양입니다.
아, 대화량님!
어, 저, 저, 저 잠깐만 내려보시면 저랑 얘기를 좀 나눠보시는 건 어때요?
<laughs>
아니, 저기 저쪽 집에도 있거든요.
아!
저쪽 집에도 대화 좀 나누고 오세요. 제 말 전해주세요. 누구냐고.
아, 누구냐고. 아, 저쪽.
혹시 누구시냐고.
아, 건너편지.
어, 저쪽 집에 편지 좀 전달 어, 어떠세요? 편지 좀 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가 양각이긴 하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갔다 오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는 누구실까요? 안녕하세요.
Hello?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우편부거든요.
자, get out, get out, get out.
저쪽 집에서 대월양님이 혹시 누구시냐고 여쭤보길래. 어, 누구세요?
Get out, get out.
말? 토리상! 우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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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怖いよ、怖いよ。降りて、降りて、降 りて。
어, 어, 우리 때? 아따시 연리!
うん、降りて。
월양님!
누구세요?
알아왔는데 토리상이래요. 토리상 개잘해요. 화이팅!
아, 어쩐지 총을 좀 쏘더라. 아, 머리를 쏴야 되는데 머리가 안 맞아.
<laughs> 야, 조졌는데? 다들 잘 쏘는데? 연료 어떡하지?
하지 마요.
야, 어떡하지? 야, 어떡해? 와, 잠시만. 야, 이거 무서운데? 와, 조칠님! 야, 미친. 야, 나 미니로 내렸어. 와, 와, 미니로 내려서 이겼어!
아, 이걸 왜 졌지?
와! 아, 이거 야 잠시만 해야 된다. 너무 신난 나머지 원 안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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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설리반, 연리, 토리상 세 명 남았는데요.
연리가 또 남았네요. 차라리 연리가 이겨주길 바랍니다.
연리 가운데 있는데, 야 연리 뭐야 이거. 저 좋은 거 탔네.
아, 연리님 지금 무슨 장갑차를 가지고 계시는데.
아, 던지고 있는데.
차가 준내 단단해요.
아하.
오, 접근했어요, 접근했어요. 연리 토리상 마주쳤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죠? 아, 토리상을 노리는 연리님!
<laughs> 안녕하세요.
어, 토리상, 아 토리상 밀었어요.
연리님에게 그냥 밀려서 죽어버렸습니다.
오케이 토리상!
연리 미친 새끼입니다. 진짜로.
다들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썰리반한테 가고 있어. 차라리 죽여줘, 썰리반.
캡틴 설리반 밀어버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차를 버리고 이야기하자고!
안녕.
잠깐만!
아하!
잠깐만!
안녕하세요.
우리 차를 버리고 이야기하자고!
아, 싫습니다, 싫습니다.
내려봐!
차도
오! 이 같이 다니고!
오호! 차 또한 배그의 그런 소중한 자원이라고요?
어, 아, 내렸구만. 어, 총알, 아, 예! 총알 떨어지는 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멍청한. 아, 연리였구만.
예! 안녕하세요!
어.
아,
티바사루생!
김하자 우승!
아, 연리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킹아!
킹.
왁굳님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총알을 장전한 연인.
이게 총알을 먹은 연리입니다. 연리의 서사는 이걸로 완성됐다. 아름한테 못 먹을 총알 내가 먹어서 결국 우승했다. 연리의 서사 완성됐다. 이거다. 예! 단답자 어딨어? 단답자? 단답자! 단답자 대답해줘. 대답할 때까지 따라갈 거야.